종교법인 신뇨엔이 세계 평화와 인류의 안전을 기원하는 전통 밀교의식 제등호마 법요를 봉행했습니다. 신뇨엔은 일본 도쿄 야마나시현 후지산 진징사 야마나시 별원에서 이토신소 원주를 비롯해 사부대중 칠천여 명이 참석한 가운데 제등호마 법요를 봉행하고 지구촌의 평화와 안전을 발원했습니다. 이토신소 신뇨엔 원주는 자애로운 마음과 행동은 세상을 밝히는 빛이 된다며 제등호마의 성스러운 등불을 마음에 밝히고 세상과 사람을 위한 이타 실천으로 진여의 빛을 타인에게 전해달라고 당부했습니다. 제등호마는 수백 년을 이어온 전통 밀교의식이자 야외에서 거행하는 신뇨엔만의 독자적인 의식으로 지난 천구백사십육 년 신뇨엔 이토신조 개조가 처음 봉행한 이후 올해로 칠십육 년째 열리고 있습니다. 종교법인 신뇨엔은 해마다 미국과 유럽, 아시아 등 각국의 신도들과 함께 국경을 초월해 세계 평화를 기원하는 제등호마 법요를 봉행하고 있습니다.